날씨가 좀 더워서 그런지 다른 날에 비해서 거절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, 학생들 네 명 만나서 어, 아이고 이쁘고 어, 귀엽다 그러면서 <laughs> 좀 무, 무안했습니다. <laughs> 날이 더웠지만 그래도 한 음, 이십 명 이상.
안 올리고 있지만 우리 아까 요한 목사님 어, 으쌰으쌰 해야 되려고 했는데 비가 멈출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쨌든 하긴 해야 되겠는데 그래도 보시고 어, 꼭 예수님 믿으셨으면 좋겠다 이러니까 사장님이 한번 읽어보게.
전도하면서 뵙게 되고, 그리고 또 아이들은 이미 또 연희 형도 이제 사십, 사십 약 전도를 두 번째 하셨잖아요.
고 준비.
할렐루야!
나가자, 전하자, 살리자.
나가자! 전하자! 살리자! 나가자!
나가자, 전하자, 살리자.
살리자! 나가자!
나가자, 전하자, 살리자.
전하자! 살리자! 할렐루야!